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일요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. 첫 번째 게 이게 메인입니다. 알크마르는 그냥 서비스식으로 넣습니다. 이거 알크마르가 원정이어도 지금 다른 거 핸디까지 샀거든요. 고헤드 이글 그냥 쉽게 갈 거라고 봅니다. 핸디까지 보고 있습니다, 일단. 그리고 내가 지금 계속 잡고 있는 필라 마이애미 상대, 지금 어차피 필라는 같은 팀은 막 육 연승 그렇게 가기 때문에 뭐 위닝 시리즈 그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샀습니다. 필라 핸디로. 핸디가 이것밖에 안 돼요. 일 점 오오. 그리고 지금 농구, 농구 이거 나는 메인 완전히 승부라고 보거든요. 인디 홈 이 앞전에도 좀 졌죠. 아슬아슬하게. 이번 뉴욕 니스 무조건 대안 갖고 나와서 무조건 이거 그냥 생, 생승도 다른 거 샀거든요. 무조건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미네, 미네도 마찬가지로 덴버한테 한번 당했는데 두 번은 안 당한다 생각을 하고 이거 점수작 십 점 이상 난다고 봅니다. 저는 미네. 이게 첫 번째 메인이고요. 두 번째 거, 어, 그대로 그거 지금 핸디로 건드렸습니다. 그거 대신에 마이애미 대 필라는 필라 투수가 원체 세기는 센데 필라 혼자서 칠 점 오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버 샀습니다. 그리고 뉴욕 니스 아까 말했듯이 생으로 샀고요. 원정이어도 미네소타 그대로 지금 핸디로 승 샀습니다. 이거 참고로 두 장 샀습니다. 오만 원짜리 두 장, 한 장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. 멘트 안 하겠습니다. 무자비. 아, 최근에 이게 한 두 번인가 맞았거든요. 무자비가 백구십 얼마짜리. 그래서 그 재, 재미 붙여가지고 지금 샀습니다. 구경만 하세요. 무. 이 중에 무 잘 고르면 내가 봤을 때 이 중에 무가 한 다섯, 여섯 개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. 그게 이제 어떻게 운빨이 되냐에 따라서 틀린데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내가 가능성 있는 걸로 한번 잡아봤어요. 일반 무하고 핸디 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하나만 걸리면 됩니다, 일단. 그리고 이게 마지막 거 하나만 걸리자. 얍, 얍, 얍. 감사합니다.